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과 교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셔서 모든 행사와 모든 과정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셔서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에 대한 질문과 목마름과 갈급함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의 습관이 생기기를 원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부모가 함께하며 증인되어 기도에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찬양에 대하여 삶으로 가르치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기를 원하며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부모들이 함께하게 하시고 교사들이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섬기는 자들이 모이게 하여 주사 함께 드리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시고 함께 모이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시고 함께 하나 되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사 하나님이여, 주님을 머리로 한 한 몸 된 지체되어 드려지는 예배, 한 몸 된 찬양, 한 몸 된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도와주셔서 다음 세대만을 위한 축제가 아니라 부모와 자녀, 선생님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넘쳐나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도록 주여, 부를 자를 불러주시고 모을 자를 모아주시고 만날 자를 만나게 하사 하나님이여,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도록 역사하소서. 진정한 왕이 누구신지를 우리의 다음 세대가 깨달아 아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나보다 더 간절함으로 역사하실 하나님의 열심을 찬양합니다. 나보다 더 뜨거운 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실 하나님의 마음을 신뢰합니다. 주여, 마음껏 역사하셔서 우리 다음 세대의 여름 성경학교를 영원롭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하십니다.